아, 이거 판매 안 되면 이거 내가 타야겠는데? 로또 이벤트 여러분들 진행하고 있는데요. 백화점 상품권 갖고 싶죠? 나도 갖고 싶어요. 지금 영상을 보는 이 순간에 바로 밑에 가셔가지고 1에서 20 사이의 숫자 3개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 백화점 상품권이 그냥 금요일마다 푸짐하게 빠방빵빵 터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여러분과 저만 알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 사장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대박 차량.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대박 차량 여러분 갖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가슴이 실로 웅장해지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오, 진짜 너무 멋있는데 바로 체어맨, 그 중에서도 뉴 체어맨 W, CW600 4륜이 들어갔습니다. 포트로닉의 럭셔리 등급이고요. 2015년 10월에 출시된 16년형 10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여러분들 이 사람 제정신이 아니구만. 드디어 맛이 갔구만. 그래, 이제 그만할 때가 됐구만. 이제 유튜브를 잠시 내려놓으시게 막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진짜 여러분들 딱 이런 거야. 서울대학교 학생인데 서울대학교 학생, 아, 뭐 서울대학교 학생 좀 그렇다. 네, 서울대학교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서울대학교 학생인데 솔직히 뭐 일 다 잘하고 뭐 다 성공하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 세상에 사회가 얼마나 냉정합니까, 여러분들. 이게 막 뭐 명문대 나온다고 막 다 성공하고 막 이런 시대 아니에요. 요즘에 다 유튜브를 해서 <laughs> 그리고 틱톡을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자, 오늘 체험의 이거는 제가 이 차 딱 리스트 보고 아, 나 안 해. 막 이랬거든요. 아, 이거 왜 이걸 구독자분들에게 이건 기만한 행위야. 하면 안 돼. 이건 범죄야, 범죄. <laughs> 범죄까지는 아닌가? 어쨌든. 아, 네. 근데 딱, 저 PD님이 딱 이거 LPG입니다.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치. 이 정확하게 소비자의 니즈를 파악하잖아. 아, 필요함을. 그죠? 이 차량을 타고 싶어. 그래. 고전적이고 클래식하고 체험에 누가 싫다고 아니, 솔직히 옆에 아반떼 있고 벤츠가 있어요. 그러면 뭐가 더 좋은 거예요?
벤츠가 더
그렇잖아. 아니, 그러면 체어맨이 있어, 벤츠가 있어. 이건 좀 헷갈려. 벤츠도 벤츠 나름대로 좋죠. 근데 감히 이 차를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솔직히 없어요.
제가
왜냐하면 이 차는 정말 최첨단 옵션과 장비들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왜 나쁘다고 일단 한 분 생각하냐? 이건 뭐 벤츠니까 brand name도 좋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되게 좁고 또 이렇게 막 사실 S가 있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연비가 너무 부담된다는 거지. 그래서 사실 이 차는 또 경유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순간 살려가다가 이렇게 발을 한 발을 내렸다가 아니야, 다가가면 안 될 것 같아. 얘랑은 좀 사이의 거리감을, 우리 사회적 거리를 두듯이 좀 거리감을 좀 두자 이런 거잖아요. 자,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뭐 지금 피디님 오는데 아 지금 잠깐 점심 먹고 올까? 막 이 생각했어요. <laughs> 언제 오시나 막 그래서 디자인은 저는 뭐 에쿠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디자인만큼은 훌륭하다. 딱 에쿠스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한 번만 보여주시면 에쿠스가 있잖아요. 이제 사실 경쟁 차량이잖아요, 그죠? 경쟁 차량인데 조금 더 보면 에쿠스는 에쿠스만의 좀 그런 게 있으면 체어맨은 체어맨만의 어떤 클래식함의 느낌이 강합니다. 네. 우리 그 재용이 형님이 이거 또 타고 다니시면서 또 이렇게 뭐 현대를 견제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어쨌든 저쨌든 이재용이 선택한 그 차 바로 체어맨 W 아닙니까? 자, 거기에다가 또 이 차 겨울에 후륜구동 미끄럽잖아요. 사륜 넣었잖아요. 사륜 넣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또 고스트 크롬, 이 고스트 크롬에서 고스트 크롬 휠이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멋스러운 고스트 크롬과 타이어도 약 한 30-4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 같은 경우에도 약 고스트 크롬에 약 한 30-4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에 후면부는 딱 그냥 뭐 그냥 진짜 깔끔한 느낌의 그냥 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고 좀 보여지죠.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PG 통이 어디에 들어가느냐? 보통 원래 이쪽에 들어가 있어야 정상일 텐데 바로 LPG 통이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안에 보이시죠? LPG 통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짐 넣을 때 또는 눈치 보시고 우리 LPG가 있나 없나 이렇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만 아는 거지 아무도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이제 와이프분하고 여자친구분은 아실 거예요. <laughs> 그 나머지는 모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딱 이렇게 뒷좌석 제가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진짜 10만 킬로인데 적게 탄 것도 아니고 많이 탄 것도 아닙니다만 제 개인적으로는 LPG를 개조하고 10만 킬로면은 많이 탄 거 아닙니다. 자, 실내 너무 디자인 깔끔하고 심플하고 약간 저는 이거 그 디즈니 마크 생각나지 않아요? 월트 디즈니?
네.
디즈니 마크 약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런 것도 딱 돼 있고, 여기 딱 내려서 이렇게 딱 가면은 일단 깔끔하면서도 지금 이런 어떤 느낌들이 이렇게 딱 이렇게 실내등하고 이런 거 있죠.
진짜 깨끗하다.
이렇게 딱 보면 이런 느낌 나오거든요. 딱 이렇게 옆에 이제 뭐 팔걸이 할 수 있는 이렇게 걸이 딱 되어 있고요. 딱 요 정도 느낌 나옵니다. 실내 공간에서는 불만족스러운 게 없다. 일단 공간적인 부분에서 불만족스러운 게 없고, 이런데 나무 소재 같이 이렇게 원목 소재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데 느낌 있죠. 만져보면은 굉장히 좀 그 진짜 뭐 나무 가구를 만지는 듯한 느낌 이렇게 줍니다. 이런 거 되게 느낌 되게 좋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뒤에 공간들하고 제일 중요한 건 뭐 사실 뒷좌석에서는 뭐 다른 거 필요 없고요. 편하면 돼요.
네.
이 좌석에서 앉았을 때 뭐 딱히 뭔가를 원하고 바라진 않거든요. 딱 굉장히 편한 승차감 이런 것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1열 한번 들어가서 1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 저 뒷좌석에
내 차보다 100만 원 더 받는 방법. 1666-2550 흥도무역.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딱 버튼 시동, 딱 버튼 있고, 네, 딱 보면은 이쪽에가 이제 그렇게 LPG가 딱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이제 오르간 페달하고 ESP, 뭐 이제 트렁크 버튼 이게 딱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은 이제 반대쪽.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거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너무 조용한데 차 시동 안 건 줄 알았어. 와, 확실히 LPG 차들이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좀 조용한 어떤 느낌의 그런 게 좀 있죠. 에어컨 버튼은 총 이렇게 누르고 닫을 수 있는, 누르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딱 되어 있고요. 키는 이제 이렇게 스마트 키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키는 뭐 사실 이렇게 그렇게 막 멋스럽거나 그런 건 없죠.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또 에어서스가, 또 전자 파킹이랑 에어서스 딱 되어 있어요. 아, 진짜 그 극강의 부드러운 승차감, 극강의 부드러운 승차감과 핸들링, 그리고 요거 뭐 핸들도 이제 신형 그거여서 확실히 그 전에 뉴 체어맨 이런 거랑 완전 다른 그런 딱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딱 되어 있고. 아, 지금 옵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계속 말씀드린데도 끊이질 않네. 자, 그리고 모토 당연히 라이트 이제 되어 있고, 또 라이트, 모토 와이퍼 기능 되어 있고요. 트립 같은 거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게 되어 있죠. 트립 쭉쭉. 그리고 이쪽에 하만카돈 사운드하고요. 이제 CD 플레이어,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DIS 장치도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정도면, 아, 열선 통풍하고 메모리 시트, 전동 열선 메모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됐지 뭐. 이 정도면 솔직히 여러분들 1,000만 원대에서 1,000만 원 초반 예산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충분히 충분히 만족하면서 탑니다.
네.
그리고 전국에 이거 LPG로 개조되는데 이 차 제가 3대인가 4대 정도 있거든요. 많이 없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체어맨이나 에쿠스를 타서 LPG 검사, LPG 그 업체에 의뢰해서 하는데 최소 못해도 3개월에서 6개월 기다리셔야 돼요.
와, 대박.
3개월, 6개월 기다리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비용이 작지가 않습니다.
네, 아, 그쵸.
보통 막 300만 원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뭐 좀 300, 400만 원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다 돼 있는데 이 가격이면 굳이 내가 할 필요도 없죠.
어,
편리하죠. 다 돼 있죠. 거기에다가 상태 깔끔하죠. 거기다 옵션 웬만한 거 실용적인 옵션 구간 다 들어가 있죠.
됐죠. 진짜 괜찮죠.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 또 이벤트 어떤 거를 줄까 여러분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저희 그 로또 이벤트는 계속 이번 주에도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엔 체어맨이니까 체어맨으로 삼행시 할까요?
오, 네.
체어맨 삼행시에서 또 스타벅스 5분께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하면서 뭐 숫자도 적어주지만 좀 재밌게 뭐 체어맨 이렇게 해서 뭐 그냥 웃긴 것도 되고요. 뭐 아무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 써도 됩니다. 어차피 피디님들이 이렇게 골라서 그냥 드릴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해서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엔진룸 보고 마무리 할게요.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괜찮네요. 차가 너무 조용하고 진짜 헤드라이트하고, 와, 진짜 이 밖에 헤드라이트가 웅장하다.
진짜 웅장하다.
아, 방금 또 에어서스 움직이는 거 봐, 보이죠? 이거 그냥 여러분들 좀 장거리 운행하시거나 좀 어느 정도 좀 내가 좀 대형 세단 좀 우리 그 살짝 그 가오 이렇게 하셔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면 그냥 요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요즘에 그냥 딱 요 체어맨 정도 딱 타고 다니면은 아직도 회장님 소리 나옵니다. 그냥 딱 요 정도 타고 다니시면 절대 어디서도 꿀리시는 거 없을 거고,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이런 게 너무 깔끔한데 연비까지 좋은 차, 바로 체어맨 W 차량이었고요. 4륜입니다. 자, 이 차량 여러분들 관심 있다라고 하시면 대표 전화 주시고요. 또 로또 이벤트 저희가 세 개의 숫자 맞춰주시고, 또 체어맨으로 또 삼행시 잘 지어주시는 분께 저희가 커피 쿠폰 스타벅스로 좋은 걸로 드리겠습니다. 스타벅스로 5분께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23일 금요일입니다. 17일부터 지금 23일까지 영상 추첨 오늘 시간인데요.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저도 좀 긴장이 되는데요. 자, 누가 될지 저도 긴장입니다. 1에서 20까지 해서 숫자 3자리, 행운의 숫자 나와라. 5가 나올지. 예, 나왔습니다. 행운의 숫자 3자리 4714, 4714 적으신 분 우리 대표 이메일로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주시면은 백화점 상품권 5만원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